좋다.
어디부터 갈까요, 그러면?
이건 좀 애매하네.
아, 우리 진군의 깃발 아무도 안 들었구나. 내가 들걸.
뭐야?
아, 진군의 깃발.
칼벤?
어,
아니다.
네, 칼벤부터 가죠.
네.
아니, 호케리를 도망가기 전에 못 잡죠, 이거.
호크가 가는 길에 가야죠.
예, 예, 호켈은 아마 도망갈 거예요.
네. 괜히 합방하면 또 골치 아파지니까.
갈 것 같아요.
분명.
해보면
네, 어차피 칼벤도
음식 드시.
아, 얘도 한번 가지
가고, 여기는 상관없어요.
얘도 도망은 무조건 가가지고.
않나?
여기 합방해도 상관없는 게, 페스터 잡으면 돼요, 여기.
그냥 뭐.
돌진.
돌진!
돌진, 이거 회오리 생겨요. 바로 붙지 마.
큰 점프.
큰 점,
앞직.
앞점,
큰 점프.
큰 점,
아, 자리가 뭔가 좀.
왜 나만 피 달았어? 뭔가 문제 있는데, 이거?
어, 백점프, 돌진,
돌진.
돌진.
앞직.
앞점프,
돌진.
오씨. 와, 이거 한 대 맞았는데 피가 이만큼.
앞직.
큰 점,
안폭 던질게요.
어렵게
오케이, 지금 극딜.
버프 넣었어요.
아, 이거. 잘못 던졌다.
쓴 것 같아요.
비 내리는 거. 꼬리 조심하세요, 이제.
회오리,
아이고.
폭 아이, 그 뭐고.
성부 썼어요.
나이스.
앞직. 아, 회오리네.
저 성부 좀요.
돌진?
성부 받으셨나요?
저하고 호크님 성부 좀. 아니, 못 받았어요.
제가 던졌어요?
안 풀리는데?
어? 왜 안 풀려?
큰 점프. 제가 던져드릴게요.
성부 없어요? 안 풀리네.
내 거 안 풀리네.
안 풀리네.
아, 예.
아, 그래요?
성포라, 회오리.
일단 성부로 호크님 거 풀었어요, 일단. 제가 조심하죠, 뭐.
안 맞았나? 아우, 개 아프다, 칼도.
앞직.
구슬.
12시에 하나.
평타가 왜 이렇게 아프지?
하나 먹었어요? 회오리.
돌진 돌. 아, 아니다. 이거 또 구슬인가?
아, 예, 회오리 주심.
와, 씨.
큰 점프.
큰 점.
와, 나 3스택이야,
효리.
회오리.
씨. 아, 나.
아, 나 얘를 딜을 못하겠다, 진짜.
돌진.
돌진. 또 큰 점.
이거,
아,
이거, 그거, 어레기, 어레기.
저기. 장판.
어대기 아니야, 어대기?
아, 회오리. 오,
빈틈이 있네, 이거.
돌진. 아니, 받고.
구슬. 앞에 까볼까?
저는 히터로, 예, 깨졌어요.
칼이 너무 아프다. 나만 따라와.
돌진. 큰 점. 앞직.
안 보낼게요.
구슬이야.
네. 큰 점.
무적.
네.
위로 가요. 아, 칼벤 너무 싫다, 진짜.
어우, 예, 이거 바드 없이 맞으니까 엄청 아프긴 하네요. 평타가 3000이나 나.
평타가 너무 아파.
어어어어어.
오.
내려왔고요.
2페?
아, 진아.
아, 잘못 날렸다, 씨. 어,
혹시 저 말고 안폭 한 명 더 있어요?
M.
네, 제가 던질게요. 한 개 남았어요.
이것도 안 지워지는 거 아니야? 가끔 역수석 되는데.
개 아프네.
아이고. 아, 그만 찍어.
첫 번째인가요?
네.
네. 안폭 던졌어요.
M.
아이,
한 번 더 조심.
어,
한 번 더 조심.
오티? 아, 아, 슬슬 channeling 나와요?
둘.
두 번째죠?
네, 두 번째.
네, 세 번째,
아, 세 번째인가요?
두 번째.
두 번째.
이제 하면 세
네.
2패 두 번째, 2패 두 번째.
번째.
네.
튀는 거 조심.
오, 예. 오, 야야야야야야.
오, 한 번 더? 아유, 두 번 맞으면 정신 나가요, 진짜.
야야야야.
내가 아니라, 저 피가 안 보이시는데?
예, 예. 가득 찬 건데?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아,
허허.
아, 잘못 봤네.
이거 얼탄다.
아, 가지마.
돌진. 어,
세 번째.
네.
도망 아님 이거?
이거, 아,
아, 세 번째가 안 되네.
아, 이 뒤가 살짝 안 잡혀가지고, 아,
당황하지 않고.
약간 너무 돌진하고 바로 써가지고 뺄 걸 그랬다. 괜찮아요, 여러분. 음식 먹고
역시 킹공사 아니겠습니까?
길 바로 왔네.
이럴 때. 도망 하나면 짱이지.
안전하게 해요, 안전하게.
조심.
우리가 우리를 너무 자만했어. 끝. 아니다, 이제 내려와요.
이제 떨어져요?
한 번 더 주지.
오,
야야야. 줄 쓰고 있잖아. 이러고 있어?
네, 무력화.
지금 도핑 좀 죽었으면 좋겠다, 제발.
일어나서 찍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네.
신호?
네.
<clears throat>
헐.
어? 잠깐만.
아, 이거 헬가 빼서 잡으면 돼.
오케이.
헬가,
오히려 좋다고 생각해요. 바로 옆이니까.
네.
헬가가 아니고 칼벤 아님?
아예 끝까지 빼죠, 여기 두 번.
칼벤 아님?
아니요, 아니요. 칼벤이 돌아가고, 헬가이아가 끝까지 걸요?
아, 그래요?
저 위에서 기다릴게요.
네. 네, 여기서 기다릴게요.
기공님 깨우실 때까지.
파이팅.
혹시 오면 말해주세요. 그거 밑에. 칼벤이라거나.
어,
혹헬 형 안 오는데.
호켈 하늘에 떠 있어서 그냥.
평양.
아, 맞네.
아, 그럼 칼벤을 빼야 되나?
아니, 아니요. 호켈 밑에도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둘 다 나한테 오지 싶은데 조심하세요.
네.
갑자기 떨어지는 거 조심하세요, 칼벤. 구슬 던지기. 왔어요?
아니, 호켈 형 왜 안 와?
<laughs> 왜 안 와?
아,
형 여기야.
궁금증이 많아서 뒤다봐야 되는데, 이런 거.
아, 호켈 형 지금 멍 때리고 있는데. 하하.
아, 큰일 났네.
뭐야?
띠용? 뭐에 맞았어요?
어? <laughs> 그 칼벤 찍기.
아, 이러면 호켈 진화하는데.
아, 하필.
큰일 났다.
오케이, 벙찌고 있는데요? 아무것도 안 해요, 얘.
뭐야.
큰일 났네.
와, 근데 칼벤 또 맞았어. 하, 이거 칼벤 잡죠, 그냥. 야,
네네, 그래.
네,
그래요, 가요.
온다, 온다, 온다. 이제 온다.
칼벤 데리고 와요, 그러면.
<laughs> 미치겠다.
칼벤 왔어요? 네, 오케이, 앞직.
조심, 멀리서 던지는, 구슬 던지는 거 조심하세요. 배 아픔. 원키링. 구슬이다, 구슬.
구슬 나왔고요.
바로 각성하겠는데. 얘
와우, 둘 다 왔어.
아, 왜
셋 왔어요?
와우.
지금 와, 쟤는.
이러면 헬가이아 빼야 되는데.
위로 올라가면은 얘 호케, 그 칼벤 도망가지 않.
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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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네, 갈 거예요.
네, 칼벤 갈 거예요, 이제. 예?
간 거 같은데?
아직 안 갔어요.
칼벤 아직 안 갔어요.
아직 안 감, 아직 안 감.
칼벤 형 이제 가셔야 되는데.
옆에 보세요, 일단.
갔어요?
갔어요, 나이스.
아니, 칼벤 어렉 있었어요.
빨리 꺼져!
와,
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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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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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이씨, <laughs> 난리 났네.
아, 진화했어요.
지금 칼벤 가는 것 같은데?
갔어요, 갔어요?
바꿔요.
네, 칼벤 갔어요.
진화했어요, 얘.
음식 드세요, 음식.
네. 호켈만 상대합시다.
네.
와, 미치겠다.
야.
어이씨.
대단히 미친놈이네, 이거.
아, 나. 다 할 수 있음.
얘 지금 진화했어요. 2패예요, 지금. 아니, 3패구나.
아, 3패, 3패.
3패.
네, 오히려
3패는 뭐가 다르지?
돌진.
좋아요.
아, 제발.
한 번 더, 한 번 더 조심.
어우. 아, 올라가고.
가지가지 한다, 진짜.
좋아, 좋아.
예.
제자리?
아래.
오메.
아래쪽.
할 수 있어요. 데카만 조심해요.
네.
이러면 내가 죽을 것 같은데.
거의. 자.
나이스.
안 되겠다. 너 화염병 좀 맞아라.
죽어라, 제발. 아우.
아, 또 가겠다.
이거 무적. 응?
<laughs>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일단 들어갈 때 조심, 저 물약 다 썼음, 이제.
오케이.
아, 그래요? 네.
앞에 패턴 좀 불러주세요, 혹시 만나면은.
일단,
친구 그냥,
도했어요.
뒤에, 회오리.
회오리?
와, 갈 뻔.
돌진이 아니고,
이거 뭐 던짐?
앞집,
앞집,
돌진,
돌진, 회오리 생겨요.
소환.
구슬, 꼬리 조심.
꼬리 하나 부숴.
아, 회오리,
구석이야.
돌진,
가까이 들어가면 안 돼요, 빨리. 회오리.
앞찍, 앞찍, 죽었고,
앞집, 아우씨. 다행이다.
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신호.
과연?
신호, 신호, 나이스.
아, 제발. 우리 죽지만 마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안 죽기만 하면 돼. 전화, 전화.
어, 오케이.
들어가서 극딜해요. 또 있지만.
네. <clears throat> 처음에 찍는 거 조심하고, 바로 극딜 넣죠.
여기서 물약이 없어, 지금. 그 약, 요리 먹었어요.
이거,
대련님도 조심. 오씨. 어우씨. 짜증나. 나이스!
어, 죽었다.
<laughs>
오!
아이씨.
아, 스킬 넘치네.
깨긴 깨네.
더럽네, 진짜, 이거.
못 깨는 줄 알았다.
아,
아, 아, 이게 아까 깜빵 때문에.
다행이다. 합방, 아까 기공님이 그쵸. 갑자기 막 의문사하고.
아.
아, 놀랬어요, 저도.
<laughs>